바키 한마 블러드. 여기서 치면 나오려나? 그냥 아직 안 나온 거 아니야? 우일석 관장님이다. 와, 근데 씨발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니냐? 그냥 애니메이션 장면 그대로 다 잘라 붙인 거 같은데?
Baki Hanma, Blood Arena.
바키 한마 블러드 아리나 맞아 이거? <laughs> 데모 받을 수 있네. 한번 해보자. <laughs> 뭐야? 이 게임을 원하는 친구 한 명. 부시 PR. <laughs> 아니 이 양반 이거 하려 했었나 보네. 자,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키 한마 블러드 아리나. 오, 파이터의 길. 뭐야, 바로 그냥 여기서부터 한다고? 어떻게 하냐 이거? 아라이 주니어. 너에게 지지 않기 위해 어쩌고 저쩌고. 번역체 말투 같냐? A 또는 S를 눌러서 낮은 공격을 날려봐. 오! 오! 어! <laughs> 아니 존나 어려운데? 오!
1, 2, 3, 4, 5, 6,
<laughs> 도발도 있음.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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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길이 옆구리 옆구리 슉 피하고 촉촉. 오! 오! 옆구리 옆구리 옆구리. 야, 미쳐. 바로 그냥 각필. <laughs> 어! <laughs> 아니, 이렇게 피하기가 어려워. 슉, 오, 오, 오!
1, 2, 3, 4, 5.
<laughs> 도발, 씨발. 척척척착척착척 촉촉척 칙칙 에피소. <coughs> 오! <laughs> 슛 피하기. 아! <laughs> 아, 잠시만. <laughs> 조병신 같네 게임. 우후. 바로 그냥 씨. <laughs>
5, 6,
제로투 이지랄. 어, 아니. 오. 오, 오. 아이 씨발, 어디로 피해야 돼? 아 씨발. 아 샹년아. 아 존나 어디로 피해야 되는 거야 저거. 오 이겼다. 나는 졌지만 다음엔 지지 않을 거야.
You win.
와, 좆병신 같다 게임 이거. 나 와. 어! 우일석 관장님이다. <laughs> 가격 아직 안 나왔어요 이거. 오. <laughs> 어 씨발. 아니 관장님 존나 센데? 오! 야, 눈 안 보여! 미친! 뭐요? 뭐요? <laughs> 아니 관장님 씨발. 아, 아니 관장님 이건 아니죠 씨발. 아니 이거 얼마 예정이야? 이거 씨발 full price 받아 쳐먹으면 진짜 이거 진짜 빼기 게임 같은데. <coughs>